자, 다 함께! 자, 우리 지역아동센터 하늘 끝까지 소리 질러! 뛰어! 뛰어, 뛰어, 뛰어! 조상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표창장 주산지역아동센터장 홍민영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곡성군수 조상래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상장 꿈나래 지역아동센터 사회복지사 배선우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곡성군의 의장 강덕구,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학생부터 시작에 앞서 인사하겠습니다. 자, 교육장님과 인사합니다. 차렷 인사. 자, 교육장님은 자리로 이동해서 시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손유라 학생 시상하겠습니다. 표창장 옥과 초등학교 육 학년 김태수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센터의 진정한 역할은 돌봄뿐 아니라 아이들이 차별 없는 출발선에서 마음껏 꿈을 키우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든든한 울타리라 생각합니다. 아이들의 꿈은 따뜻한 사랑과 세심한 관심 속에서 자라납니다.
우리 곡성의 아이들이 가족, 친구와 함께 협동과 배려를 배우고 더 꿈을 향해, 더 큰 꿈을 향해 성장하는 소중한 경험을 하기를 바랍니다. 곡성군 외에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며 안전하고 행복한 환경 속에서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언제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변함없는 지원과 관심을, 더 많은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곡성 전 지역에 울려 퍼지는 아이들의 목소리는 이 지역의 미래이고 희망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러한 소중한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는 즐겁게 공부하고 지역 아동센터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이런 자리를 마련하고 그동안에 지도해 주신 우리 지역 전상기 아동센터장님을 비롯한 아동센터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드리겠습니다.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